어? 재인이 해봐봐 다시. 뭐해? 뭐해?
어? 재인 엄마한테 해봐. 엄마한테 해봐, 재인.
<laughs>
응? 홍재인. <laughs> 홍재인. 재인아, 이거 해봐. 뭐야? 뭐야?
뭐야?
뭐야? 뭐야?
뭐야?
네.
아이고, 귀여워.
응?
또 해보자. 뭐야? 뭐야?
아빠, 아빠, 빵.
응?
아빠, 빠방.
아빠 가방이 어떻게 됐어?
너, 너.
떠. 얘기해야지.
<laughs> 따라다다야.
아이고, 아빠 가방이.
아빠 가방 어떻게 해야 돼, 그러면?
도와줘.
주워주세요.
네.
엄마가 주워줄까요?
정말 잘하네, 우리 아기.
좋아.
짠.
짠.
뭐야? 뭐야?
내려놓으세요.
아, 조금 더 먹고 밥.
응.
밥 조금만 더 먹고. 아까 빠빠 더 먹고 싶다 그랬잖아. 조금만 더 먹고. 야.
한 번 더 밥안 먹어요.
야, 2살도 안 됐는데 빠빠가 더 먹고 싶다고 더 달라 그러고. 응? 나의 그 꿈이 맞는 거 아니야?
응?
어? 재인이가 아니라 퉁퉁이가. <laughs>
야야야야요. 어디 찾아요?
퉁퉁이가 자기가 재인이라고 <laughs> 내 꿈에서.
아빠.
아빠를요.
알았어, 알았어. 아빠 읽어줄게요.
이거 뭐야?
응? 자, 쟤 한 번 더 해보자.
우리 다도요.
응? 이게 뭐야?
우리 다도요.
우리 차 줄까요?
우리. 응.
아, 우리 차 줄까요? 잘 먹네.
로봇. 부.